물러나겠습니다. 네.
예, 예. 자, 이제는 이제 역사 왜곡 문제를 얘기하면 황희두 이사 보실 때 홍범도 장군 얘기 지금 여러 가지 얘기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 정부의 이런 태도, 육사의 태도 어떻게 보세요?
솔직히 뭐 그 전까지도 너무 택도 없는 소리가 많았는데 최근에 그 태영호, 저 이제 이 세 글자가 모든 거를 스텝을 꼬이게 만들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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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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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냐면 그 김일성이 이 홍범도 장군 공산주의자 아니라고 했다라는 얘기를 2년 전에 태영호 본인이 했단 말이죠.
예, 예. 예, 그랬었죠.
안 그래도 이 태영호 의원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본인 입으로 그 얘기를 해버려가지고 앞으로 국힘 스텝 어쩔 거냐.
예.
좀 그래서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바이든 날리면 때처럼 요거 가지고도 이제 좀 나뉜다.
예. 예.
그럼 누가 진짜 보수주의자인가가 구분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관련된 얘기들을 함께 나눌 분을 또 모셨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민서유의 스타 프로젝트를 통해서 선발된 우승자, 준우승자가 번갈아 가면서 오는데 오늘은 이제 준우승자 한소원 씨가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2주 만에 뵙습니다.
한소원입니다. 네.
자, 지금 방금 이제 그 홍범도 장군 얘기도 했는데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도 그렇고 홍범도 장군 문제도 그렇고 일본 관련돼서 우리 정부의 태도, 이게 보니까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정권 바뀌고 이런 바람 불기 전에 미리 눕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일본에 대한 우리나라 태도 이런 모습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국민분들도 많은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일본의 이익만 대변하고 있다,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예. 음.
그러니 국민의 반일 감정이 날로 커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음.
윤 정부는 일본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를 방조하고 이를 반대하는 야당과 국민을 1+1을 100이라는 걸로 100이라는 사람들이라면 매도를 또 하면서 많은 분들의 공분을 사고 있죠.
음. 음.
거기에는 최근에 또 홍범도 장군의 흉상을 치우기까지 하면서 역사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이것은 또 친일 정부가 아닌가라는 많은 분들의 의문을 또 사고 있는데요. 굉장히 반일 감정을 선동하고 있는 사람은 오히려 윤 정부가 아닌가, 그런 답답한 마음입니다.
음. 네. 결국 윤 정부의 그런 태도 자체가 사실은 우리나라 정부가 일본 정부인가 이런 오해가 들 정도로 그런 태도를 보여서 너무 화가 나는 장면인데, 홍범도 장군 흉산 이전 논란에서도 국방부가 홍범도 장군의 소련 공산주의 이력을 문제 삼고 자유시 참변을 문제 삼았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관계가 틀린 내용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학계도 홍범도 장군은 자유시 참변에 개입한 과거 전혀 없고 공산주의의 신년적으로 또 동조한 게 아니라고 하는데 국방부는 정말 모르쇠다.
음. 음. 음.
학계의 입장은 듣고 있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럼 황 이사는 어떻게 보세요? 이 두 가지 자유시 참변 가담 이런 거.
일단 그 자유시 참변에 대해서 그 자유시 벌어질 때 당일날 안 계셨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거리에 널린 돌아가신 분들 보면서 통곡을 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독립군 편에 서서 이분들을 그 억울함을 해소하려고 거기 편에 섰다는 게 이미 다 얘기가 나왔고, 저는 아까 뭐 태영호라는 의원 세 글자 말씀드렸지만 이 국방부에 대해선 국방부 기자들이, 그 또 전문가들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예. 음.
그분들이 되게 오래 또 이 안에서 활동을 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그냥 국방부 대변인의 뼈를 발라버리더라고요.
음. 음.
그냥 그 자리에서 물어보는데 김일성 언제 태어났는지 아냐?
그렇지.
1912년에 태어났는데 이게 역사적으로 맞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대답을 못해요.
맞아요. 예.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방부와 그리고 뭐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의 실력과 민낯 그리고 모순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 봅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국방부의 논리 자체가 너무 너무 그러니까 좀 얘기 좀 죄송한데 수준이 낮아요. 아니 제대로 검증도 안 하고 역사적 사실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해서도 역사적 전문가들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학계 이야기를 듣고 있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대로 증명도 안 된 내용을 가지고서 어떻게든지 공격을 하려다 보니 홍범도 장군의 그 우리나라를 위해 싸우신 그 업적을 어떻게든 폄훼하려고 하다 보니까 공산주의 이력을 내세웠고 그걸 또 반박돼서 자기들 할 말 없으니까 자유시 참변 얘기까지 꺼내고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계속하고 있는 건데 이게 중요한 건 지금 김좌진, 이회영, 그다음에 지청천, 이범석 장군 이 공통점을 보면 전부 다 국가를 위해서 목숨 바쳐서 가족 모두가 싸웠던 분들이에요.
네. 음. 음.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태도를 보이는 윤 정부의 이런 모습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까, 대체?
정말 답답하죠.
예.
말씀을 하시는데도 정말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음.
육군사관학교가 독립운동가 홍범도, 김좌진, 이회영, 지청천, 이범석의 흉상을 철거를 하고 그 대신에 백선엽 흉상을 설치를 하자 이렇게 또 추진을 했다고 합니다.
예. 음.
단순히 백선엽 흉상을 추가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전에 있던 것들을 또 철거하는 것까지 또 고려를 했다는 건데요.
음.
홍범도의 공산주의 경력을 운운하는 것은 말씀하신 대로 핑계에 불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공산주의자가 아니었죠. 이회영은 아나키스트 무정부주의자였고 또 이범석은 이승만 정부의 초대 총리였습니다. 지금 추진 중인 조치는 공산주의 진영에 대한 독립투쟁, 그거에 대한 거부감을 반영한다기보다는 무장 독립투쟁에 대한 거부감을 오히려 반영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섯 인물들 중에서 장군 칭호와 선뜻 연결되지 않는 이회영까지, 그 흉상까지 철거하겠다는 발상이 지금 말씀하시는 그 주장을 증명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음. 결국 이제 그러다 보니까 딴 분들은 자리만 옮기고 홍범도 장군은 이제 아예
네.
철거.
저쪽으로 철거해서 옮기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이런 이념 논쟁을 계속 지금 대통령도 입만 열면 이념 얘기하잖아.
네. 네.
이념. 공산 전체주의.
맞습니다.
누가 공산 전체주의라는 거야?
네.
우리야?
그러니까 이제 공산 전체주의라는 새로운 말을 만들었어도 이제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 이게 또 타고 가다 보면 이미 이명박 정부 때 반짝했던 그리고 나서 이제 사실상 사라졌던 뉴라이트가 다시 지금 힘을 받고 있다.
예.
그 뉴라이트 중에 한 명인 김태효, 사실 앞에 그 교육 문제론 이주호 이런 데서 씨앗을 뿌리고 있는 거에 전 되게 우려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들의 세계관은 이거 아닙니까?
음. 예. 예. 음.
자유대, 공산, 마지막 그 최후의 저지선에 선 나, 여기에 많이 취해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한미일 대 북중러 구도 만들어서 거기에 자신이 진짜 자유의 마지막 최전선에 선 그런 대통령으로 몰입한 것 같은데 좀 꿈 깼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사실 그런 면에서 또 이승만 국부론을 만드는 것도 그 앞에 있었던 이 독립운동 여기에는 지금 윤석열 세계관으로 보면 거기엔 공산주의자도 있고 막 그런 사람들 다 섞여 있는데 뭐 사회주의자도 있고 그 역사 어떻게 인정하냐, 이걸 다 제거한, 그리고 나서 진짜 국가를 만든 1948년 건국절 그 이후로 이승만 정부부터 진짜 대한민국이다, 그 세계관에 빠져가지고 지금 똑같은 행동을 2023년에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음. 음.
거기에 열광하는 일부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아까 그 앞에 김영호 위원장님 말씀하셨듯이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봤을 때 얼마나 이게 이상해 보입니까?
예.
당장 같은 당 내에서도 그 진짜 보수주의자들도 앞장서서 비판한 게 저런 행동입니다.
그렇죠.
자기들끼리 더 싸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가 해군 해병대 7년을 근무했잖아요. 군대도 안 갔다 오신 분이 이런 얘기하면 참 화가 나요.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7년을 근무하면서 대위로 저는 정훈장교 옛날에 뭐 했냐면 이념교육 시켰던 사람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념교육 시키고 내가 그런 거 했던 사람이에요.
한번 교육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교육을 받아야 돼, 나한테. 똑바로 저 공산 전체주의가 뭔지를 똑바로 알지도 못하면서 제가 공산주의 비판, 민주주의 우월성 이런 거 강의했던 사람이라고요.
안 받으셔서, 그분은 안 받으셔서.
종속 이론 비판 이런 거.
강의하러 한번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군대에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안 불러줘서 문제지만.
<laughs>
네.
예전에 그래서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그 MB 때 제가 그 미디어법 반대 엄청나게 했거든요.
그쵸.
그랬더니 국정원 직원이 찾아왔어.
어.
<laughs> 미국에 파견 나와 있는 영사관에 파견 나온 직원들이 있어요.
어.
학교로 전화를 해가지고 미국의 대학에 전화를 해가지고 나를 만나서 만났더니 이제 뭐 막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그랬어요. 당신 보고서 쓸 때 분명히 써라. 최진봉 교수 만나봤더니 MB의 미디어 정책은 반대하시지만 국가관은 투철하시더라. <laughs> 그렇게 쓰라 그랬어. 어디 해병대 정훈장교한테 어디다 대고 지금.
어. 어.
근데 아무튼
중요하죠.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예.
화가 납니다. 어디다 대고 공산 전체주의야? 뭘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에휴 진짜. 그리고 한미일 동맹 차원에서 이제 한미일 군사 훈련을 하고 있는데 그 지도 표현한 거, 이거 2월에 우리가 요청했던 거예요, 미국에.
네.
2월에 우리가 요청하기를 이거 동해로 바꿔달라. 아니, 그 지도에다가 Sea of Japan이라뇨. 뭔 저팬이야, 저팬은. 진짜 욕 나올라 그러네. 일본해라고 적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2월부터 요청을 했는데 미국이 안 바꿔줘요, 그거를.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정말 동해를 일본해라고 해도 그걸 규탄하지 못하는 지금 현실이죠.
예.
이러다가 정말 독도라는 이름까지 저희 사회에서 지워지는 게 아닐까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반일 선동하고 있는 사람 윤정부죠.
예.
또 일본과 아웅의 호흡을 자랑하고 있는 사람 윤정부죠. 또 이런 미국과 일본에게 한마디 말 못하고 있는 것도 윤정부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참. 황희두 이사는 어떻게 보세요? 이런 이 윤석열 정부의 이런 태도, 한마디도 못하는 태도에 대해서.
네. 뭐 사실 설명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약간 전 학창 시절에 생각이 많이 나는데 이제 미국, 일본을 약간 일진 형님들로 놓고 보면 자기 약간 그 일진 옆에 붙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예.
1.5진 돼가지고 예, 약간 이진 그 사이에서 실컷 그 자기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딱 선을 나누고
아, 이진 정도. <laughs>
네.
여기는 되게 센 척을 많이 해요. 근데 그 일진한테 가면 뒤에서 또 얼마나 혼날지 모르니까 거기에 그냥 철저히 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놓고 와가지고 자기가 무슨 뭐 자유의 수호자니 뭐니 하는 거 보면 솔직히 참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성범 씨가 자유의 히어로라고 맨날 그렇게 불러요. <laughs> <laughs> 어쨌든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그러니까 우리의 영토, 우리의 동해 이것도 지켜내지 못한다고 하면 진짜 그건 대통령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음,
국민의힘도 그래. 그걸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 국민의힘 의원들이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는 것을 규탄하는 결의안 냈는데 거기에 서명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굉장히 놀랍죠.
예.
음.
<laughs> 네, 말씀을 드리자면 서울 강동구 의회의 이희동 의원이 미국 국방부 동해에 대한 일본의 표기에 대해서 표기 규탄 결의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지난달 15일 미국 국방부가 앞으로 동해라는 표현 대신에 일본해라고 공식적으로 표기를 하겠다고 밝히자 발빠르게 또 대응을 한 것인데요.
음. 음. 예.
동해라는 명칭을 저희가 양보를 한다면 일본은 그 다음으로 또 독도까지 그래서 우리에게 내놓으라고 또 할 판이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에서 먼저 발빠르게 대응을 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18명의 의원 중에 9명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흔쾌히 서명 날인을 했죠.
음.
하지만 문제는 9명의 국회 국민의힘 의원들이었습니다.
음.
이 결의안이 민주당의 당론이라면서 서명을 거절한 것인데요.
네. 음.
다음날 국민의힘 의원들은 의총을 통해서 본 의원이 결의안과 관련해서 서명 날인을 할 수 없다라고 일방적으로 통보를 했습니다.
음.
어차피 4명 이상 서명은 일단 받았으니까 발의는 될 거고 본회의에 올라가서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아 통과는 될 테지만 본인들의 이름은 올릴 수 없다.
음.
왜냐? 민주당이 발의한 것이 되기 때문이야. 이게 지금 <laughs>
<laughs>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 아니, 우리나라 동해를 동해라고 부르자고 하는 게 정당과 무슨 관계가 있고 이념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대체?
네. 그쵸. 사실 이거는 초당적으로 협의를 봐야 될 문제인데 이것을 민주당이 내놓은 당론이니 우리는 이름을 올릴 수 없다라고 지금 밝힌 것입니다.
예. 예. 나 진짜. 아니, 이분들은 우리나라, 그러니까 강동구 의회인가, 강동구의 우리나라 의원들 아니에요? 미국, 아니, 그러니까 일본 의원들인가?
그쵸. 근데 이제 총선이나 뭐 자기 이제 정치의 미래는 지금 저 대통령실 쪽에 있다 생각하고.
예, 예, 예. 네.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지방의 의원들마저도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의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 이건 폭망이에요. 오늘 여론조사 결과 보셨잖아.
아, 그쵸.
CBS에서 나온 거.
음. 아니, 저는 그러니까 이게 다른 나라들도 보수 진보를 떠나서 원래 외교 국익이라는 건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민주당. 예. 예.
근데 갑자기 혼자 이념 타령하더니 <laughs> 거기에 심취해가지고 막상 자기가 행동대장 역할 다 하고 있는데 그리고 뭐 이익이라도 얻어내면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안 열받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음. 음. 예.
근데 미국이랑 중국은 또 뒤에선 또 협상하는 것 같고 일본이랑 북한은 또 이제 뭐 움직임이 보인다 하고 한국은 뭐냐 이거죠.
그렇죠. 하고 있죠. 하고 있어요. 예, 맞아요. 음.
결국엔 그 자기네 혼자 심취해서 막 이승만 국부론 하고 막 그거 다시 뭐 기념관 만드네 마네 이러고 있는데 진짜 이 글로벌 안 그래도 막 케이팝부터 해가지고 한국이 주목받고 있는데 그 국민들의 자부심을 어떻게 1년 만에 이렇게 말아먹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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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정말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교육과는 말할 것도 없고 그냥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지금 대통령이 되다 보니까 딱 그 검사 세계관으로만 이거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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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앞에 있는 사람 치워버리면 다 되겠지.
음. 음.
근데 그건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시적으로는 그게 먹힐지 몰라도 그거의 한계는 반드시 온다.
음. 음.
그리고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중요한데 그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난 정부 때 소신 있는 그런 막 중립기업 막는다는 사람들 지금 어떻게 행동하고 있나 뭐 이런 것도 봐야 되고, 또 반대로 문재인 정부를 그때 막 때리던 사람도 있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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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와서 또 갑자기 자기는 정치 얘기 안 한다 이러거든요.
음, 음.
그런 사람들도 우리는 좀 민주시민들은 좀 볼 필요가 있다.
음. 음. 음.
그 사람들의 한마디가 사실 되게 큰 영향 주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런 사람들이 눈치 쓱 보고 있다.
음.
어느 순간 윤석열 정부 민심 안 좋아지면 자기가 또 앞장설 겁니다.
음. 음.
마치 자기는 소신 있는 지성인처럼.
음.
그런 것도 우리가 지금 미리미리 구분하는 거는 우리 민주시민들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볼 때는 공천 앞두고 이제 탈락하면 이제 또 공격하고 난리 날 거예요.
네, 서로.
예, 뭐 서로 물어뜯고 그럴 거예요.
지금도 그래서 이준석 대표는 또 도발 계속하고 있던데. <laughs> 아니, 네, 뭐
드름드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시동을 걸고 있어요.
대구 갈까 뭐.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 정말 이 보면 황당한데, 그러니까 강동구 의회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말씀을 해주신 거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 결의안에 서명을 안 해서 결국 민주당 의원들만 서명을 했다라는 거 명확하게 우리 시청자분들이 알려드리고, 시청자분들도 주변에 좀 알려주세요.
네.
강동구에 이런 일이 있었다. 이거 좀 전국 방송이나 전국 언론은 잘 보도가 안 된 것 같아요. 강동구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네.
그래서 민주당의 이제 국회에서도 이 문제를 좀 논의를 해야 되고, 국회도 좀 이 결의안 같은 거 추진했으면 좋겠어요. 민주당이 전체적으로. 그래서 동해를 동해로 하라고 결의안 내서
그쵸.
네.
국회에서 통과시키고, 국민의힘 반대하면 그대로 적어가지고 내고, 그래도 되잖아요.
그게 진짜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걸 해봤자 어차피 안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정치에서도 많이 쓰고, 지금 윤석열 정부나 여당의 논리가 뭡니까?
국민이 심판하는 거지. 예. 예. 예.
우리가 막는다고 일본이 안 해?
음.
이러면서 마치 이거 안 하는 걸 그럴듯하게 정당화시키고 있지만 그때 어떻게 발언을 해놨는가, 이 무기를 가지고 나중에 어느 시점에 싸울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무기가 되게 중요해지는 거 아닙니까?
음. 예. 음.
저는 이게 게임적 사고관으로 보면 그 무기를 과연 우리가 어떻게 제공해놨는가, 다음 세대 맨날 미래 세대 타령하는데 그 미래 세대를 위해서 지금 2023년에 정부 여당, 야당은 어떤 기록들을 남겨놨는가, 이게 당장은 사실 지지율이나 뭐에 크게 영향 안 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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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하지만 그 긴 안목을 자기네들이 그렇게 얘기할 거라면 지금 자기네들이 어떤 소스들을 남겨놓는지를 명확히 보여줘야죠.
음. 음. 음.
그런 면에서 지금 정부 여당 아무튼 형편없다, 그런 생각입니다.
음. 예. 자, 국회에서도 이런 부분에서 활동을 좀 해야 되겠죠?
네.
한소원 씨.
그렇죠. 사실 동해는 또 일본해가 또 된다고 하고 독도 수호 예산은 또 삭감만 한다고 하고 일본의 역사 왜곡은 방치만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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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예. 음. 음. 예.
일본의 핵폐수 방류도 옹호를 하는 또 정권인 거고요.
음. 예.
21세기 대한민국에 이런 정권이 사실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답답하고 너무나도 많은 의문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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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본인이 듣기 싫은 비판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가짜뉴스다, 괴담이다, 선동이다 라고 귀를 막을 때가 아니라 이제는 제발 현실을 직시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셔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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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사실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면 정말 화가 나고 우리나라 이 대통령이나 이 정부라는 기관에서 하는 행동들이 어떻게 국민의 마음보다는 일본의 마음을 더 달래는 말을 하고 있는지 황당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 강동구 의회 관련해서 서울시당이 오늘 공식 논평을 냈습니다. 여러분이 참고해 주시고 시청자분들도 많이 확인해 주시고 서울시당이 중심이 돼서 어쨌든 이 문제를 계속 좀 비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강동구 의회뿐만 아니라 지자체에 있는 다른 의회들도 좀 추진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 결의안 내는 거. 그럼 뭐 국민의힘 다 반대하겠지.
네.
그거 국민들이 알게 해야 돼요.
맞습니다.
어떤 정당인지 그 정당이
맞아요.
네.
대체 우리의 동해를 일본어로 쓰는 것도 그냥 묵인하고 넘어가려는 정당.
음.
자기들 계속 이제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야 나중에 총선에서 어쨌든 국민들 심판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정말 누구 편인지 명확하게 구분되게 만들어야 돼요.
되게 중요한 게 민주시민들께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해봤자 어차피 대통령 안 되지 않냐, 이렇게 해봤자 뭐 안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하는 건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만, 말씀하셨듯이 그때 그 질문에 대해서 회피를 하든 뭐 반대를 하든 뭐 뭉개든 그 기록을 남겨놔야 이게 나중에 또 어떻게 쓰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 무기를 지금 만드는 과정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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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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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주당 의원들이 또 막 다 논해 뭐네 하지만 분명히 열일하는 분들이 계시고 이 무기들을 우리는 어떻게 적재적소에 활용할 것인가.
음, 그렇습니다. 음,
전 되게 싫어하지만 어쨌든 이준석 대표가 그런 걸 무기를 갖고 여기저기 쑤시지 않습니까?
음, 하죠.
그래서 우리도 그런 관점에서 우리의 역할을 찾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음, 음. 한소원 씨 오늘 여러 가지 준비하셨는데 준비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주제들을 보시면서. 예, 예, 예.
황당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강동구 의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도 주변에다가 막 알리면서 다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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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냐.
음,
동해라는 거는 우리 초당적인 걸로 우리 모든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거 아니냐.
음,
근데 이게 어떻게 일본해로 되는 거에 대해서 본인 이름 빼달라고 심지어 찾아가기까지 했대요.
음, 음, 음. 창피한 줄도 몰라.
아, 그쵸.
네.
응,
따로 그 의원 방에, 더불어민주당 의원 방에 따로 찾아와가지고 자신 서명 해놓은 거 빼달라고.
예, 음, 음. 아, 했었는데 빼달라고?
했었는데 빼달라고.
참, 뭔 아,
이게 <laughs> 굉장히 이거 준비하는 내내 너무 황당해서 얼른 많은 분들께 알리고 싶었습니다.
알려야 돼요. 예, 시청자분들도 이런 부분 많이 알려주시고 서울시당이 함께한다는 것도 꼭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벌써 이제 정치수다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1시간 동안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1시간 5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오늘 열심히 오셔서 우리 김영호 위원장 오셔가지고 많은 얘기 해주셨고 민주당이 어쨌든 희망을 볼 수 있는 기회였어요. 맨날 그 인터뷰 나오는 이상한, 제가 이상한 분 아니에요. 어쨌든 실망스러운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누구라고 얘기 안 해도 다 아시죠?
네.
황 이사.
네네. <laughs>
진짜 대전에 있는 분, 뭐 이제 부천에 있는 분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
네.
또 화성에 있는 분, 이런 분들 그러지 마세요. 제발 왜 그러세요?
음.
아, 가만히만 있든지 그러면. 아니, 대표는 지금 단식하고 목숨 건 투쟁을 하고 있는데 총질하면 안 되잖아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럼 인터뷰 하지 말고. 조중동이 왜 연락을 하겠냐고. 뭔 소리를 들으려고. 몰라요, 그거를?
뻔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인터뷰를 응해가지고 굳이 그런 얘기를 하는, 정말 그러지 마세요, 제발. 예, 안 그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뭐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라든지 동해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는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돼. 민주당이 앞장서서 정부가 못하는 우리가 해야 되고, 대표가 지금 그 친서 보내신 거 있잖아요. 그 런던 협약의 당사국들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국회가 나서서 해서 뭐 정부가 못 지키면 우리라도 지켜야지. 어떻게 야당이라도 지켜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나라를 뺏기는 일이 없도록 그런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될 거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김영호 위원장님 오셔서 감사하고, 황희두 이사님 그리고 한소원 씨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다음 주에 2시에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최진봉의 정치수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